옛날 옛적 깊은 산속에 욕심 많고 심술궂은 도깨비가 살고 있었다. 이 도깨비의 진정한 고민은 바로 자신의 뿔이었다. 삐뚤빼뚤하고 못생겼으며 크기도 제각각인 뿔 때문에 잘생긴 뿔을 가진 다른 도깨비들이 나타나면 그는 숨기 바빴다.
인간 세상에서 제일 좋은 물건을 가져와서 내 뿔을 고쳐야지.
라고 결심했다. 도깨비는 마을로 내려가 한 부잣집에 몰래 들어가 제일 귀한 물건들을 훔치기 시작했다. 금덩이, 비단, 그리고 큼지막한 금 항아리까지 챙겼다.
이것이야말로 제일 귀한 물건일 거야.
라며 항아리를 짊어지고 산으로 돌아오던 중 발을 헛디뎌 항아리 안에 머리가 낀 채 넘어지고 말았다.
이게 무슨 일이야? 아이고, 내 뿔!
소리쳤지만 머리는 항아리에서 빠지지 않았다. 낑낑대며 항아리를 이고 가는데 한 스님을 마주쳤다. 도깨비는
스님, 이 항아리 좀 빼주십시오.
스님은 도깨비를 보며 빙긋 웃으며 말했다.
그대 머리가 항아리에 갇힌 것은 욕심으로 귀한 물건을 탐했기 때문이요. 그 욕심을 버리면 자연히 빠질 것이요.
도깨비는 스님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답답한 마음에 항아리에 담긴 물건들을 모두 쏟아냈다. 텅 빈 항아리를 던져버리려는 순간 갑자기 퉁 소리와 함께 머리가 항아리에서 쏙 빠지는 것이 아닌가. 도깨비는 놀라 제 머리를 만져보았다. 스님은 다시 빙긋 웃으며
욕심을 버리니 자신을 가두었던 굴레도 사라지는 법이지요.
라고 말했다. 도깨비는 더 이상 자신의 못생긴 뿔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. 그리고 욕심을 버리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깨달았다고 한다.